이 층에 지금 냉장고하고 이거는 내일, 내일 모레 갖다 놓으면 돼요. 이게 이 층에 지금 냉장고 박스거든요.
형님 지금 후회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네?
지금 형님 후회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지금.
이 층이야? 아니야, 아니야, 이 층에 더 나아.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인데요.
아, 잠깐만요.
턱만 너무 안 돼. 밖에 있으니까 턱만.
잠깐만요.
문고리, 문고리 걸리니까 요게
아니야, 이거 괜찮아. 나와, 나와. 나와. 아니, 됐어, 됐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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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한번 나왔다가 가야 돼. 나왔다가.
그러네?
가벼워요? 나, 나는 무거울 것 같은데.
아, 거기가 무겁나 보다 그래. 바꿔?
아니, 아니.
아니요, 가벼워요.
조심 조심. 잠깐만, 조심 조심. 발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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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여기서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 아니면은 잠깐만요. 아니, 절로 가요. 어떻게 하냐면 거기 들어서 요 높이까지 들어서 이렇게 틀어야 돼.
할 수 있겠어. 아, 아니. 힘을 못 줘가지고 지금.
잠깐만.
손가락.
손가락.
잠깐만, 잠깐만.
오,
오, 조심 조심.
됐어.
괜찮아요?
됐어, 됐어.
계단.
어, 실장님 괜찮아요?
네, 됐어, 됐어.
빨리 네가 밑에 내려가지고 받아줘야 된다.
그래.
밑에서 무게.
아, 괜찮아요.
살살 가요.
예, 예.
잠깐만. 자, 스톱. 계단.
아니, 괜찮아.
계단. 계단.
따, 따, 나 이거, 이거
계단. 어, 조금만 천천히. 실장님 계단, 계단, 계단 하나 더. 계단 하나 더. 스탑.
살짝 내릴까요?
한 방에 가요.
한 발.
어.
한 번 가라고요?
어.
자, 내가 문 잡고 있다. 야.
거기 한 명이 잡아도 될 것 같으면 한 명이 잡아도 돼요.
계단, 계단, 계단.
냉장고는 풀어도 괜찮아.
자, 이제 빨리 움직여. <laughs> 자기야.
왜? 타, 타, 타. 얼굴만 나오게. 안전벨트.
원래 처음이 쉽, 처음이 어렵지. 한 번 하고 나면
직진으로 못 들어가나?
별로 못 들어가.
안 되지.
여기 밑에 여기.
못 들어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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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위에 올려. 니 너무 이거 잠깐만 올려.
아니야, 그냥 저기 위에다 잠깐만. 자, 하나, 둘, 이렇게 그냥 올려주세요.
오.
잠깐만요. 됐어요, 됐어.
됐어요? 참 추억이 많았다.
옆에 저거 뭐야?
이 새끼 노래 나온다고. 시래기장을 만들어놔 이 새끼.
카메라만 들면 오버를 하시네. 아니,
손이, 손이 아까 붙었는데.
아니 카메라만 들면 열심히 하는 척해.
한쪽만 쳐.
그쵸? 아니 손이 아까 붙었는데 자꾸 힘주니까 들리는 느낌 나더라고. 아우 장난 아니라니까.
그러면 하지 마, 일하지 마.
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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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아 유리.
유리 어디 있어? 아, 저 있지?
유리 여기.
아 유리 유리 여기도 아 세워서 하면 되겠네요.
어?
실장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차, 차 씻고.
이런 거요? 네? 그러면 이제 끝났죠? 여기는.
어.
네, 끝났어요.
저 컵하고 저런 거는 미리 실어 가죠?
빈, 빈 상자다.
아 이거 어차피 아 저기 가야 되니까.
어?
아시죠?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저거 어차피 저기 가야 되잖아요, 맞죠?
빈 박스야.
아 빈박스. 아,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내일 다 정리하는 걸로.
어, 여기 있는 거 그냥 도로, 박스들은 구루마로 해서 자연재를 갖다 쓰고
네. 네네네.
음.
냉장고라고.
어 저거 저거는 뒤에. 와. 와. 나이스 나이스. 와.
해야 되니까.
비행기. 네.
아까
어 이거는 근데 잠깐 놔두고.
이건 포토했던 건데?
아 그거 줘요. 괜찮아요. 어차피. 자 괜찮아요. 와 수고하셨습니다. 다 끝났죠?
화이팅!
포를 위하여.
아니 내가 제일 찍어줄게 잘.
네. 자, 오늘 수고하셨고 앞으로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자 우리 팀 kappo 화이팅!
화이팅!
갱갱.
아까 사장님한테 내가 지어던 사람 오면은 신상이라고 했는데 <laughs> 졸라 시끄러워. 죄송. 야 라스트 댄스네. 라스트 댄스. 벌써 다 했어요.
어.
아 죄송해요.
자, 갔다 옵시다, 요거.
네네. 유튜브.
<laughs>
끝났네.
들썩이는 내 가슴 속에 오늘 그대 수
그래서 카메라만.
자, 일 년 동안 고생 많았다. 이야, 떠나자.